할렐루야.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넘어뜨리려 하고 어, 우리를 악한 길로 어두움으로 이끄는 그 악한 사탄 마귀에 여러분들 절대로 넘어지지 말고 속지 않고 오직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 선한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깨달음이 있는 시간 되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 분명한 것은 주님이 기뻐하신 건 예배하는 자입니다. 예배할 때 주님 만날 수 있고요. 예배할 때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이 되는 것이지, 주님을 멀리하면 멀리할수록 절대로 우리는 주님의 곁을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절대로 예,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없고요. 그리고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오히려 악한 영들이 우리를 사로잡혀 버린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길 바랍니다. 이 시간도 어, 영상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오늘은 주님의 날입니다. 하지만 에, 코로나 사태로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 어린이날도 어, 사실 국가적인 행사들은 모두 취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 나라의 미래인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서 저들을 존중하고 어, 그리고 행복을 도모하기 위해서 제정된 날인데 마음껏 뛰놀지 못하고 여러 가지 제약 가운데 있는 좀 또 가정에서 보내야 될 그 아이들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에, 많이 더디긴 하지만 요즘 또 어, 코로나 백신이 지금 접종되는 가운데 있는데요. 우리 진목교 어르신들도 지금 또 많은 백신을 맞은 분들이 계시겠지만, 하지만 또 곳곳에서 또 들리는 소식은 어, 또 그 부작용, 부작용이 계속 또 나오고 있어서 좀 불안에 떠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코로나 아, 또 그리고 확진자 수가 좀처럼 줄지 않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요. 아, 그러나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를 향한 믿음이 절대 꺾이지 아니하고 여러분들 있음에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예, 아, 교회 중심, 예배 중심으로 여러분 나아갈 성도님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어, 우리 생명이 길든 짧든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 나라에 갈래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십시다. 우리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주님, 우리의 간절함이 하늘에 상달되기를 간절히 빌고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로마서 삼 장, 예, 끝부분이지요. 로마 삼 장 십구에서 삼십일 절까지로 오직 믿는 자만이, 오직 믿는 자만이 구원에 이른다. 오직 믿는 자만이 구원에 이른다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합니다.
로마서 전반부의 주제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에 이를 수 있다. 하나님의 의, 곧 구원에 이른다 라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일 장 십팔에서 삼 장 이십 절, 로마서 일 장 십팔에서 삼 장 이십 절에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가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가 왜 우리에게 필요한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의가 필요한 그 이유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죄 가운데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것은 세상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에 놓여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팔에서 삼십이 절까지는 종교심을 가진 사람들의 죄, 종교심을 가진 사람들의 죄, 로마서 이 장 일에서 십육 절까지, 로마서 이 장 일에서 십육 절까지는 불의한 사람들을 판단할 정도로 도덕적인 사람들의 죄, 불의한 사람들을 판단, 정죄한단 말입니다. 그런 정죄한 사람들, 그럼 그들은 어떤가? 그들 아무리 도덕적이란다 할지라도 그 도덕적인 사람들의 죄는 또 어떠한가? 또한 로마서 이 장 십칠에서 삼 장 팔 절까지, 로마서 이 장 십칠에서 삼 장 팔 절까지는 하나님의 율법을 가진 유대인들의 죄가 또한 나오고 있어요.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들고 있는 유대인들은 또 어떠한가? 그들의 죄를 낱낱이 지금 성경은 지금 살펴보고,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어떠한가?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떠한가? 우리는 유대인보다 낫습니까? 우리는 다른 종교인들보다도 우월합니까? 예, 그리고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 죄인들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사람들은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일까요? 우리가 죄를 지으니까 죄인일까요? 아니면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일까요? 여러분, 사과나무이기 때문에 사과가 열립니까? 아니면 사과가 열리니까 사과나무입니까? 물론 사과나무 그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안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지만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은 그 나무 자체가 뭐예요? 사과나무이기 때문에 사과가 열리는 것이죠. 사과나무를 심을 때부터 내가 그 나무가 사과나무를 알고 있다 한다면 그 나무에서 열, 열매가 열린다는 것은 안, 당연히 아는 거겠지요. 그 열매를 바라고 그 나무를 심은 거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면 죄를 짓는다는 말이겠지요.
로마서 삼 장 십 절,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어떻다고요? 하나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다 죄를 짓고 있다라는 겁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죄를 짓고 살아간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원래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은 생명과 평안과 축복이지 파멸이 아닙니다. 예, 징벌이 아닙니다. 율법을 주신 목적은 생명과 평안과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에 그 어떤 인간도 율법을 완전하게 지킬 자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율법이 우리 앞에 있는 이 이유가, 자, 오늘 본문 이십 절입니다. 함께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율법으로 뭐라고요? 뭘 깨닫는다고요? 죄를 깨닫는다는 거예요. 율법을 봄으로 아, 내가 이 율법을 온전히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아, 나는 죄인이구나. 이 죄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과 평안과 축복을 주기 위한 율법으로 우리는 죄를 깨닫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와 그리고 심판 아래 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 죄를 깨닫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죄를 예, 사해 주신 주님이 너무 고맙고 감사한 것이죠. 종교를 가지지 않는 사람들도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더 착하고 예, 의로울 수가 있습니다. 종교의 힘으로 말미암아, 그렇죠? 여러 가지 종교들, 우리 기독교뿐만 아니라더라도, 그렇죠? 다른 어떠한 종교를 가진 그런 사람들도 보면은 일단 선을 얘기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데 착함과 악함에 대해서 구분하는 것 정도는 모든 종교가 얘기를 해요. 때문에 종교를 가지지 않은 사람들보다 종교를 가진 사람이, 예, 우리 기독교뿐만 아니라 일단은 좀 더 착하고 의로울 수 있습니다. 또 도덕가들이, 도덕적인, 윤리적인 그러한, 예, 마음을 가진 그런 사람들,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착하고 그리고 의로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유대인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착하고 의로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외함을 갖고 있는 그들이 좀 더 세상에 착하고 선할 수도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인들도, 바로 우리들이죠. 예수를 믿는 사람, 우리들. 유대인들이라고 해서 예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요. 자, 우리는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자, 그 예수를 믿는, 자, 우리는 그 다른 사람들보다 더 착할 수 있습니다. 더 예수님 닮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세상의 어떤 누구보다도 더욱더 착하고 의로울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그 어떤 행위로도, 그 어떤 행위로도 하나님의 높으신 의의 기준에 절대로 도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십삼 절, 오늘 보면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어떻다고요? 죄를 범하였으니. 모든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 어떤 누구 선을 행하는 어떠한 그 누구조차도 그렇습니다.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고 영광에 이르게 되는 그 살길을 열어주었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바로 이십사 절에 속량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들 단자로 돼 있어서 좀 예, <laughs> 어렵겠지만 이 속량이라는 단어가 매우 중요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은 화목제물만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바로 속량이에요. 양자는 좋을 양자입니다. 속은 속밭을 속이에요. 값을 치른다는 뜻입니다. 값을 치른 것 중에 최고의 가치를 둔 게 무엇냐? 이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은 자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속량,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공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이 사실을 많은 자들이 알지 못합니다. 예. 그러기에 우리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 내가 할렐루야 하지만 우리의 감정이 틀어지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면 또다시 우리는 노맨, 예수를 찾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길로 가버린다는 거예요. 예, 결코 우리는 그래서 어느 순간에서도 자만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예, 내가 지금 예수 믿으니까 나는 완전한 자다 라고 말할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항상 스스로를 돌아보고 말씀에, 말씀을 통해서 예, 죄를 깨달음이라 이십 절의 말씀처럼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면 볼수록 내가 얼마나 흉악한 죄인인 것인지, 예, 그걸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셨죠. 예, 음행하는 자, 음욕을 품는 그 자체가 음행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예, 우리 어느 누구든지 불평불만합니다. 사람을 미워합니다. 그것이 바로 살인이라고 그래서 살인. 사람을 꼭 죽이는 것이 실제로 사람을 생명을 빼앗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는 말로도 얼마든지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살리고 죽이는 것이 입에 달릴 수 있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죄를 깨닫고 우리 더욱더 겸손한 자리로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주 앞에 온전치 못하다는 것을 우리를 깨닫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십육 절, 자, 우리 이십육 절을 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라고 주님 말씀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의롭다 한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단지 믿기만 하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이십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그럼 어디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오직 믿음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에 있다.
성도라면 이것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 예수를 믿었으면 내가 구원을 이룬다라는 것 모르는 성도 있습니까? 다 압니다. 하지만 그 아는 것을 삶으로 나타나지 못하는 것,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아는 것이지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그렇죠? 예, 많은 지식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것을 온전히 행하지 아니할 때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주님 말씀하신다는 말이죠. 그럼 우리는 먼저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믿음의 그럼 내용이 뭐냐? 내용, 믿음이라는 것이 뭘까? 그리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또한 알아야 될 것입니다. 첫째, 먼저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아야겠는데요. 우리가 누구를 믿고 무엇을 믿어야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겠느냐라는 거예요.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여러분들 진리입니다. 예, 주를 영접하는 자, 주님을 온전히 우리가 믿음으로 내 안에 받아들이는 자, 그 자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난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난 사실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아, 그, 그, 그가 죽은 거하고 내가 뭔 상관인가? 예수가 다시 부활했다는 것 또한 역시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가지 의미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는 이십사 절에 다시 말씀합니다. 속량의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속량. 즉 값을 치르기 위한 가장 가치 있는 좋은 것이다 라는 것이죠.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것, 곧 세상에서 최고의 가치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속량의 원뜻은, 자, 속량이라는 원뜻이 뭐냐? 바로 노예 상태에 있는 죄, 죄수. 이 노예에 있는 죄수, 이 풀어낼 수가 없어요. 죄, 죄수에서. 그런데 이 노예 상태에 있는 이 죄수에게 값을 지불해서 자유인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 그것이 바로 속량이라는 또한 원뜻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 다 죄와 사탄의 그 노예 상태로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죄와 사탄의 노예 상태에서 그 어떤 값을 지불해도 나올 수가 없는 상태였다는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속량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바로 속전으로 지불하셨다라는 거죠.
바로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아는 자만이 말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은혜는 언제 말할 수 있느냐? 상황과 환경에 따로 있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말할 수 있는 자가 곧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가 없는 자에게는요 찬양이 나가지 않습니다. 찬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 온전히 경배하지 않습니다. 그런 자에게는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그 은혜에 감사할 줄 아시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의 사슬에 이제 매여 있는 자들이 된 것이죠. 이 세상의 그 어떤 권세도 우리를 향하신 예 주님의 사랑에서 절대로 우리를 끌어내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이 구속, 예, 구원할 구자에 속바칠 속 똑같습니다. 속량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는 내 것이라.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소유 삼아 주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돌보시겠다라는, 책임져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강한, 주님의 강한 의지인 것이지요. 예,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걱정하지 마. 근심하지 마. 불 가운데로 네가 지난다 할지라도 내가 너를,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해. 물 가운데 네가 간, 지난다 할지라도 물이 너를 침범하지 못할 거야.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킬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새벽에, 이 아침에 여러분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단다면 벌려진 사자 입도 머물게 한다는 거예요. 닫게 만든다는 거예요. 어떤 것들도 여러분들을 괴롭히지 못할 것입니다. 결코 악한 영에 속아 넘어가지 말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는 분노를 다스리시길 바랍니다. 오직 믿음으로 다스리십시오. 그러면 오늘도 주 안에 있어 근심하지 마시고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오늘 살아갈 때에도 여러분들 주님과 함께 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주의 도우심의 손길을 맛보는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말씀 앞으로 나아갈 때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아버지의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는 죄를 깨닫게 됩니다. 나의 흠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의 장치라는 사실을 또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인간적으로 아버지여 참으로 아버지 감정적으로 치우쳐 살지 않게 하시고 우리 모든 것 주여 오직 예수의 은혜로, 하나님 주신 은혜로, 주의 사랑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세상에 부조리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버지여, 우리가 지금은 아멘하지만 어려움에 처하고 근심 걱정이 몰려올 때 아버지 이것을 믿음으로 다스리지 못한다면 아버지 어느 순간 우리는 아멘이 아니라 아버지를 떠나버리는, 아버지 참으로 믿음에서 벗어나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성령이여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시고 말씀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며 오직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소서, 함께 하소서. 주께서 우리와 온전히 함께 하시고 주님 아버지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주님 절대로 세상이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오 주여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는 내 것이라고 주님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를 소유 삼아 주셨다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의 구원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여 죄로부터 구원해 주신 주님, 오지요 아버지 예수를 믿는 자들도 이것을 온전히 깨닫지 못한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러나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을 멀리하는 삶이고 주의 전을 따라 있는 삶이고 주님과 함께하는 것을 늘 깨닫지 못하기에 우리 입에서는 어느 순간 찬송이 멈추고 어느 순간 말씀이 멈추며 기도가 멈추며 예배 자리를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진정으로 주님을 아버지 우리 몸에 우리 마음에 모셔드리며 하나님 아버지를 항상 우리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소서. 아버지 악한 마귀들은, 사탄 마귀, 저 대적들은, 대적자 마귀들은 언제든 우리를 아버지여 좀 삼키려고 아버지여 아버지여 그렇게 노리고 있습니다. 주님, 호시탐탐 노리는 저 악한 영들의 아버지 궤계에 결코 넘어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감정적으로 분노가 치를 때는 아버지 오직 기도하는 시간이고 말씀 보는 시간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